이번 시간에는 서양 매듭에서 평매듭이라고 불려지고요. 우리 동양 매듭에서, 전통 매듭에서는 칠보 매듭에 쓰이는 평매듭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평매듭은 이렇게 기둥이 되는 끈이 필요한데요. 이 기둥끈은 뭐 한 줄을 해도 상관없고 두 줄을 해도 상관없습니다. 기둥끈은 원하는 길이만큼만 준비하시면 돼요. 뭐 예를 들어서 손목 팔찌를 하시는 경우에는 그 손목 둘레와 길이 조절 부분 그것만 이렇게 길이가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. 이제 엮는 끈은 조금 더 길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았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항상 이렇게 여기 매듭이 여기 딱 마감이 있는 요 부분의 끈을 위로 올려주시고요. 이렇게 반대편에 있는 것은 그러니까 이 끈목의 위를 지나서 기둥끈의 아래를 지나서 들어가신다고 생각, 안쪽에서 나옵니다. 자, 이러면 평매듭이 하나가 완성이 된 거예요. 자, 이번에 또다시 마감이 있는 부분에 끈목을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반대편에 있는 끈은 이렇게 올려서 기둥끈의 아래를 지나서 이 구멍 속에서 나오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여기 마감이 있으니까 항상 좌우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죠. 자, 끈목을 이렇게 올려놓고요. 나머지는 그래서 기둥끈의 아래에서 자, 구멍 위로 나옵니다. 이 기둥끈은 이제 이렇게 고정을 하셔서 팽팽하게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마감이 있는 부분에 오른쪽 끈이 위로 올라오고요. 나머지는 반대편에 있는 것은 줄 위로 올라가서 기둥끈 아래로 들어가서 이 구멍 속으로 나옵니다.
아, 이번에 제가 실수했어요. 자, 잘못했어요. 자, 이렇게 마감이 있는 부분에, 자, 이런 마감을 말하는 거예요. 이 부분의 것을 위로 올리고 반대편에는 끈 위로 올라가고 기둥끈의 아래로 들어가서 아래에서 위쪽으로 구멍 속으로 빠집니다. 이렇게. 자, 이번에는 번갈아 가면서 자, 평매듭이었습니다.